택배지옥 시작, 택배지옥 시작이에요.
오, 이거 혜빈이가 혜빈이가 사준 제품 설명서들 다 정리하라고 여기 여기다 정리하라고 이거 사줬어요. Oh my god, oh my god. 이것도 혜빈이가 저기 뭐지? 건조대 이거 먼지 정전기 청소포로 청소하라고 사줬어요. 고마워 혜빈아, 고마워. Thank you.
이거 한번 이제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여기 말고도 여기 또 있거든요.
이거 화장대 소파, 아니 화장대 의자. 이거는 자주에서 산 것들. 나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해야 되는데.
어. 앉아, 앉아, 앉아. 여기 봐야지. 앉아. 손. 아니, 손. 아니, 아니, 손. 아, 뭐야. 손 먹어. 어.
이렇게 그다음 아, 너무 것 같아. 아니, 이거 뒤집. 아, 나 무서워서 못 뒤집겠는데? 이거 어떻게 뒤집어? 다시? 뒤집었어. 뭐야? 원래 일어나면 저거야? 혼자 뭐 한 거야? 설명서가 없어서 의자를 감으로 만들어야 돼요.
인기까지 많은 여대생.
아, 나 알았어.
제가 꿈꾸던 내일을 살고 있어요.
헐, 이거 돌아주는 거였어?
아, 남친 준혁이 왔어? 그렇구나.
진짜 신기하다, 그지? 그 잘 몰라.
으짜, 으짜,
나랑 사귀자. 이렇게 하려고 내가
자,
그 정도면 서로 핀트가 있었던 거야, 평소에.
짜자잔, 짜자잔.
그럼 이제 친구 아니고 여자친구인 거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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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손, 손.
이수원, 나랑 사귀는 거다.
음, 음,
응. 사귀는 거다.
음. 음, 초대형 이렇게까지 큰 걸 살 필요가 있어? 자주 언박싱. 뭔지 모르겠다. <gasps> 와우. <gasps> 무려 사십만 원어치. 뭔지 모르겠지만 양면통. 이거 너무 귀여운데?
오, 색깔 좋은 것도 샀다. 음. 오, 앞치마. 귀엽다. 헐, 나 이따 이거 입고 요리해야겠다. 응, 세트, 세트? 오, 좋다. 야, 요즘 이렇게 유에스비 꽂는 칸도 있어. 두피 마사지, 브러쉬. 이런 거 집에 있어야 된다. 요리할 때 좋다. 우와! 우와, 자몽향기. 가위가 가위가. 짠. 핸드폰 시계 볼 거면서 왜 산지는 모르겠지만, 오, 이런 거.
친구 사이에.
감이 맞지 뭐. 편해.
알았어. 그러니까 기분 풀어.
또 크레용 그리고 다음에 아, 아, 밥 먹으러
가지고 좀 유지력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미안해.
갔어. 며칠 고민이랑 먼저 하고 좀 먼저 하고 좀 올려놓고 어.
비하인드 얘기하자면 원래 탈락
준결승 때 안 했었는데 딱 결승 가고
좀 꽂히면 금방 하는 타입?
나 요거 해보고 싶더라고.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삼천 원입니다.
한 내 이상형. 내일은
나한테 내일 들려주면 안 될까요? 혜라 씨에게.
실망할 부분을 도저히 못 찾겠어서 그래요.
삶이 지독히 외로워 끌어왔었어요.
우리 결혼.
짜자잔. 짜자잔.
자, 나 살린 거야.
가게?
어머, 난 이런 것도 못 봤는데 계속 내려놔. 어떡해? 어, 헬스. 어? 괜찮아, 해수 바지니까. 해수가 책임질 거야. 월계수잎 원, 투, 쓰리. 새로운 집이라 모든 게 다 망가져 있어. 맛있을 것 같아. 어차피 해수가 먹는다.
어, 어. 야, 너 같이 마시기로 했잖아.
이거를 여기 안에 넣어주는 것 같은데.
좋은 친구예요. 야, 쏙 빠져주네. 좋은 친구야.
왜? 나랑 술 먹기 싫어?
난 오늘 미나랑 술 마시는 줄 알고 왔거든.
따라줄게. 야,
예, 예, 아니, 지금 남자가 약간 자신감이 있네, 그지?
너무 해수.
매너 있고 다정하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선물 사왔어.
오, 사람이랑 말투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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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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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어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래 그래 그래. 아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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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라.
와, 개웃기네. 양말은, 양말은 또 언제 이딴 걸 신고 나와가지고.
귀엽지 내 양말.
얘 양말 언제 그딴 거 신고 나갔어.
헐 대박. 집이 깨끗해졌어.